Edge Master는 마크베이스의 시계열 디비엠에스를 기반으로 개발된 edgecomputing 솔루션입니다. IoT 기반의 대량의 센서 데이터를 edge에서 빠르고 안정적으로 저장 관리할 수 있으며 제한적인 edge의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데이터 수집이 가능합니다. 장비의 아이피와 포트만 입력하면 edge를 쉽게 등록할 수 있습니다. 온습도 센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예시 화면입니다. Taglet에서는 데이터 유효 범위뿐만 아니라 데이터의 범위를 설정하여 해당 장비가 이상이 있는지 판별할 수 있습니다. 트렌드 카드에서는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데이터를 간단한 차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사용자가 선택한 태그의 마지막 값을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Map은 이미지를 업로드할 수 있으며 이미지 위에 edge 태그를 놓아 장비의 위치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. Edge 차트 페이지에서 차트 아이콘을 클릭하면 실시간으로 저장되는 edge 장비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벤트 발생 시 알람 카드의 숫자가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트렌드 차트를 자세하게 살펴보면 온도가 점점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까지 발생한 이벤트에 대해 자세하게 볼 수 있는 화면이며 각 edge별로 발생한 이벤트를 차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에러가 발생한 상황은 차트로도 확인할 수 있고 그라파나를 통해서도 차트를 생성하여 데이터를 볼 수 있습니다.